자, 오늘은 최순실, 요즘 핫하죠. 박근혜 핫하죠. 과연 아키네이터로 검색을 했을 때 과연 이 두 분은 뭐라고 나올지 굉장히 궁금하던데, 제가 그래서 한번 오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보시죠. 자, 일단은 그 지금 현직 대통령이시죠. 근데 아마 이거 너무 유명해서 바로 나올 것 같은데 바로 한번 검색을 해볼게요. 지금 일단은 그분을 생각했어요. 박, 박근혜 생각했어요. 박근혜. 제 나이가 이제 스물네 살이니까 스물네 살 치고요. 박근혜입니다. 바로 여성이냐고 물어보네요. 실존 인물? 예, 실존 인물이죠. 유튜버 아닙니다. <laughs> 왜 바로 물어보네. 관련이 있죠. 와, 아, 이거 너무, 너무 쉬운 거 아니야, 이거? 예. 와. <laughs> 예, 맞았네요. 신기하네. 다시, 다시. 재시작. 자, 이번에는 최순실 해볼게요. 최순실. 아마도 서른 살 이상이죠. 대통령 출마? 출마 안 했죠. 조정석? 아닙니다. 최순 <laughs> 관련이 있습니다. 와, 사진까지 나오네. 대단한데? 비선실세. <laughs> 자, 하나 또 해볼까? 그 누구죠? 요즘 또 핫한 인물. 심심해서 김박사 한번 해보자. 심심한데 아닙니다. 유튜브를 하나요? 예. 아니요, 안 해요. 세 글자에 예. 욕. 그럴 거예요. 랩터와 관련이 있습니까? 안경 쓰고 있어요. 게임과 관련이 있습니까? 당신 캐릭터는 카드로 싸우나요? 아니요. <laughs> 모르겠습니다. 아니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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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뚱뚱합니까? 아니요. 삼기인 중 한 명입니까? 아니요.
예. 샌드박스 아니요. 아니요. 복잡 <laughs> 아니요. 게이머드 관련해 있습니다. 중국어 라이벌입니까? 아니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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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양갈래 머리? 아니요. 아니요. 이 정도까지 했으면 몰라라. 네, 가이고가 나왔네요. 까지 갈 길이 머네요. 궁금했는데, 아, 역시 아키네이터 대단하네. 자, 지금까지 김박사였고요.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